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생생한 9분 생활 영어를 알려드리고 있는 Vivid English Guide 루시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자동차 편, 그 중에서도 고장 문의에 대한 표현들을 배워볼 텐데요. 여러분들 자동차를 운전하시다가 고장 많이 나시죠? 그리고 또 중고차를 구입하셨을 때는 자, 고장나는 일이 아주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장을 문의하는 표현에서부터 어떻게 하죠? 대답을 한번 듣는 그런 표현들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오늘의 dialogue 듣고 오시겠습니다. My audio doesn't work. My audio doesn't work.
Did you check the volume?
네, 바로 고장을 문의하는 표현들을 배워볼 텐데요. 자, 우리가 중고차나 렌터카를 했을 경우에는 이거 안 되는 거 맞아요? 라는 확인 전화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기능에 대한 문의를 해볼게요. 자, 오디오가 안 돼요. 이거 왜 안 되는 거죠? 됐던 것 같은데 하면서 문의해 볼게요. My audio doesn't work. 자, 여기서 my라고 했을 때는 지금 제가 소지하고 있는 차, 지금 제가 끌고 있는 차를 말하는 아주 쉬운 방법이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my는 써주시는 게 좋고요. audio는 오디오가 안 된다는 얘기하는 거죠. 지금 오디오 제가 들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들려요 하고 물어봅니다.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My audio doesn't work. 좋습니다. 이어서 해볼게요. My audio doesn't work. 좋습니다. 자, 여기서 앞에 나오는 게 s가 붙는 복수 형태면 don't를 쓰셔야겠죠? 근데 doesn't work, don't work. 자, do not work 라는 얘기 하는 거죠. 그쵸? 즉, 작동이 안 된다 라는 얘기 하는 겁니다. 자, work는 우리가 생각하면 일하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여기서는 작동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자동차는 기계잖아요. 그쵸? 기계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을 때는 고장났습니다. 작동이 안 됩니다. 라고 이 doesn't work라는 표현을 해주시는 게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고 쉬운 표현입니다. 꼭 이용해 주시고요. 답변 들어볼게요. 혹시 볼륨은 확인해 보셨나요? 자, 이런 경우 있어요, 여러분. 저도 한번 이거 안 돼요 했는데 혹시 볼륨은 최대로 올려보셨나요? 이렇게 허무맹랑한 답변을 들었는데 알고 보니 그걸 안 했던 거야. 올려보니까 고장이 안 났네요 하고 <laughs> 끊었거든요. 그런 경우 있으니까 혹시 오디오가 고장난 것 같으면 한번 볼륨 확인해 보세요. 자, Did you check the volume? 이러면서 볼륨은 확인하셨나요? 물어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Did you check? 하면서 이건 확인하셨나요? 라고 물어보는 요것도 우리에게 확인을 요구하는 내용이라는 건 알고 계셔야겠죠? 자, 그럼 바로 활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아요. 자, 에어컨 어디서 나온 말일까요? 그죠? 영어예요. Air conditioner 해서 에어컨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the air conditioner 이라고 하고요. 아니면 설마 솔직히 미국 애들이 이렇게 줄이는 거 좋아하는데 air conditioner이라고 다 부를까요? 아니요. 그냥 AC라고 해요. AC. My AC doesn't work 하면 에어컨이 작동 안 하는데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The air conditioner doesn't work. 좋습니다. 자, 줄임말은 AC라는 거 더 쉬우시니까 이걸로 기억하시면 더 좋겠죠? 다음 거 볼게요. 와이퍼가 고장난 것 같아요. 이거는 확신은 아니고 추측인데 이게 잘 안 되네. 작동이 안 되네. 고장난 것 같은데 하면서 물어볼 수 있겠죠? Wiper blades 라고 합니다. 자, 와이퍼는 아시죠? 한 쌍이에요. 그쵸? Seems broken. 자, 여기서 한 쌍, s가 붙으니까 여기는 s가 없죠. 그쵸? Wiper blades seem broken. 고장난 것 같아. 이건 추측. 그쵸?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Wiper blades seem broken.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오는 내용들만 싹싹싹 바꿔주시면 그것들이 고장난 것 같아요. 고장난 거 부서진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겠죠. 이거 꼭 활용해 주시고 제가 고장났다고 생각한 부품의 용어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바로 다음 dialogue 듣고 오실게요. The engine is making a weird sound. The engine is making a weird sound.
You should visit a repair shop.
네, 이어서 제가 증상으로 한번 말하는 표현을 배워볼 텐데요. 이번에는 어떻게 보면 고장이 조금 더 스케일이 큰 그런 표현이 될 수 있으니까 또 알아두세요. 자, 엔진이 이상한 소리를 내요. 이러면 운전하기 무서워지죠. 뭔가 이거 폭파하는 거 아니야? 덜덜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건 꼭 전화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The engine is making weird sounds 라고 하면 되시겠죠? 자, 여기서 뭐 my라고 하셔도 상관은 크게 없어요. 그쵸? 근데 아무래도 여기서는 뭐 더 쓰는 게 더 편하실 수 있으니까 The engine is making weird sounds 한번 천천히 해보실게요. The engine is making weird sounds. 좋습니다. 이어서 빠르게 해볼게요. The engine is making weird sounds. 좋습니다. 자, 엔진이 이상한 소리를 내요. 이거 어떡하죠? 자, 이상한 소리에 여기 weird가 이상한 소리가 되겠죠. 이상한이 됩니다. 여기서 엔진이 작동을 안 해요. 그러면 the engine doesn't work. It's not working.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는 소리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답변이 수리공장을 한번 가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엔진은 전화로 해결하기 힘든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You should visit a repair shop. 자, repair이라고 하면은 아시죠? 아, 수리하는 거구나. 고치는 곳이구나. shop은 보통은 수리 공장, 뭐 정비소 정도를 repair shop이라고 합니다. repair shop 가라고 하면은 아, 전화로는 해결할 수 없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다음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기름이 새는 것 같아요. 잠깐 내가 여기 주차했는데 다른 주차에서 봤더니 이거 내가 주차한 자리인데 기름이 막 묻어있어. 그러면 기름이 새나? 그럼 빨리 고치시는 게 좋겠죠, 그쵸? 기름이 새다. 새는 거는요, 새다는 leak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I think there is an oil leak. Oil leak는 바로 기름이 새는 그런 현상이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I think 라고 할 수 있겠죠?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I think there is an oil leak. 좋습니다. 자, 기름이 새는 것 같을 땐 oil leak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브레이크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가 걸리는데 너무 빡빡하게 걸린다든지 아니면 너무 미끄러진다든지 그러면은 이것도 좀 위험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There is a problem on the brake. 이라면 브레이크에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제가 지금 이번에는 I think는 어떻게 해요? 아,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고 이거는 있습니다. 좀 더 확신하죠? 자, 이것도 한번 따라해 볼게요. There is a problem on the brake. 좋습니다. 문제가 있는 그 지점을 바꿔주시면 있는 것 같은 현상을 이렇게 바꿔주시면 얼마든지 활용 가능하신 거 보이시죠? 이것도 아무래도 자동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더 잘 아실 테니까 잊지 마시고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자동차 고장 문의를 하는 표현들 배워봤는데요. 한 자리에 모아서 복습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오디오가 안 돼요. 누구 오디오? 내 오디오가 안 돼요. 그래서 my audio 하고 안 돼요. 작동이 안 해요. 기계니까. 그렇죠. Doesn't work 혹은 don't work 해주시면 되죠. My audio doesn't work. 오디오가 안 돼요. 혹시 볼륨은 확인해 보셨나요? 확인해 보셨나요? Did you? 확인, check. 그렇죠? Did you check the volume? 볼륨 확인하셨어요? 하면서 이제 허무하게 끝나는 경우가 있다고 제가 말씀 분명히 드렸죠. 자, 엔진에 이상한 소리가 나요. 엔진은 the engine, 이상한 소리, 이상해 weird 소리 sounds 쉽죠? 나요. There, my engine, the engine is making a weird sound 혹은 weird sounds 이럴 수 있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아, 여기에 이런 문제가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답변 들어볼까요? 아유, 그 엔진은 저도 못해요. 수리공장 가보세요. 수리공장, 수리하다, repair, 공장, 정비소, repair shop이라고 한다 말씀드렸죠?
You should visit a repair shop. 그냥 가보시는 게 좋겠네요. 이거는 뭐 목숨이 달린 문제일 수 있으니까 가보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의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참 정리해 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보면서 이렇게 해서 오늘 자동차 고장 문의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도 할 수 있다 열심히 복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Goodbye. 이젠 나도 할 수 있다. 1번. 오디오가 안 돼요. 2번. 와이퍼가 고장난 것 같아요. 3번. 엔진에 이상한 소리가 나요. 4번. 기름이 새는 것 같아요.